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함으로 <clears throat> 주님을 알아가며 그리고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가, 그리고 그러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7월 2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먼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지난 이틀 동안 로마서 3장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 선생께서 로마서 3장 앞부분에 우리에게 인간은 율법으로도 그리고 인간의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혹시 생명의 삶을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인터넷을 통해서 어제 말씀의 큰 타이틀, 제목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요, 그런 맥락에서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 그 말씀의 타이틀을 이렇게 잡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제 제목이 이거였습니다. 우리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철저히 죄인입니다.
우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철저히 죄인입니다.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율법으로도 아니면 우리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이렇게 철저히 죄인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3장 앞부분에 어제까지 보신 말씀의 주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3장 마지막 부분에서도요, 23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23절 말씀에 이렇게 결론 내리고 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습니다. 지금 이것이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시는 말씀 21절은 그러한 우리를 향해 이러한 메시지로 말씀이 시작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율법 외에라는 이 표현의 원어적 의미를 들여다보시면요, 율법과 상관없이라고도 번역될 수 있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을 우리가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의롭다 함을 우리가 여겨질 수 없기 때문에 율법과는 상관없이 의롭게 되는 길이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나타났다라는 이 단어는요, 현재 완료형의 단어입니다. 나타날 것입니다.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타나서 이 의롭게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를 우리로 하여금 얻게 하는 길이 이미 나타났습니다 하고 22절이 시작이 되죠. 그 하나님의 의롭다함의 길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율법으로 우리가 얻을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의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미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시지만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그것, 우리의 열심, 도덕적인 선한 삶이 이룰 수 없었던 그러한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우리에게 임하였는 줄 믿습니다. 25절에 내려가 보시면요, 이렇게 또 말씀하고 계시죠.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목제물은 하나님과 원수될 수밖에 없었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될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화목제물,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는, 화목케 하는 길이 열렸는데요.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 보혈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라는 거지요. 여러분, 구원은 이렇게 우리에게 임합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과 화목케 되는 그 구원의 길이 허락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보신 말씀 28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 말씀은요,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말했던 그 복음, 구원에 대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재확인시켜 주시는 말씀이죠. 28절 말씀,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다. 그리고 그것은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한다. 믿음입니다. 29절 말씀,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이 아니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구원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행위가 아닙니다. 율법에 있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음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입니다. 그래서 결론 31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율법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소용없고 필요 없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율법은 구원이라는 큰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우리로 하여금 율법을 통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기 때문에 율법조차도 은혜입니다. 그리고 복음이, 그 믿음이 구원의 유일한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다시 한번 구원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시고, 다시 한번 나의 행위를 자랑하는 우리가 아니라 나의 행위를 자랑하는, 그리고 그 행위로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 보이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아니라 다시 한번 믿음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보혈을, 그 부활하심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행위를, 나의 열심을 자랑하고 나의 열심을 의지하는 우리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에 애쓰고 힘쓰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이제는 우리를 통해 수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흘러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보여줄 수 있는 저희들의 삶, 가게에서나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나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